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 예, 오늘은 명절 마지막 휴일이네요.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명절 쉬는 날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요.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명절을 주시고 또 가족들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가족과 만나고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지만 그러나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께 말씀으로 시작하기를 소원하는 마음에 이 아침을 깨웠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바울이 왜 하나님께 감사하는가? 일 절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직분을 맡기셨기 때문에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바울에게 맡긴 직분이 어떤 직분일까요? 사도라는 직분이죠. 사도, 보냄을 받은 자. 그러면 사도의 직분을 맡으면서 바울이 한 일이 뭔가 하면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런데 복음은 쉽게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죽을 위기를 넘겼어야 했고요. 때로는 배가 고파서 너무 힘든 순간들도 있었고요. 때로는 누명을 쓰고 때로는 쫓겨다니고 해야 하는 그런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사도의 직분이라고 하니 상당히 명예스러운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명예스러운 직분이죠. 그러나 현실에서는 그것은 너무나 고되고 힘든 직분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도의 직분이 그에게 풍요와 부를 가져다 주는 그런 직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늘 힘들고 목숨의 위협을 받고 배고프고 그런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바울은 그런 직분을 감당함에도 불구하고 감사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아마 바울과 같은 삶을 살았다면 불평했을 겁니다. 세상에 하나님이라는 음? 조물주의 대리자로 말씀을 전하는 자로 있으면 편안하게 좀 살아야 하지 않을까? 근데 바울은 그렇지 않은 거죠. 그래서 바울은 감사하다고 얘기하는데 그럼 도대체 왜 바울은 그런 삶을 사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하다고 얘기할까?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왜 직분을 맡기셨는가? 나를 예, 충성되이 여겼다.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된 사람으로 봐주셨다는 이야기예요. 그게 너무 감사하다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직분을 주셨을까? 하나님이 나를 충성된 사람으로 봐주셨기 때문에 직분을 주셨다. 아, 너무 감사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울은 자신은 원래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폭행하고 죽이는데 동조하고 고난을 주고 그런 사람이었어요. 직분을 받을 만한 하등한 일이 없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바뀌었어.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자기에게 직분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거죠. 자기가 옛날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박해했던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작은 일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충성되이 여겨주셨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여러분, 바울은 과거의 자신을 생각해 보니까 그 과거의 자신은 비방자고 박해자고 폭행한 것밖에 없어요. 즉 다시 말하면 악한 싸움만을 싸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자기에게 직분을 주신 거죠. 너무 감사해서 여러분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오늘 본문이죠. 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얘기해요. 왜 그럴까요? 자신은 예수님 믿기 전에 악한 싸움만 싸웠거든요. 비방자요, 폭행자요, 박해자였으니까. 그래서 이 디모데에게 너는 악한 싸움을 싸우지 말고 선한 싸움부터 싸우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충성된 일을 많이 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이런 바울을 보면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 바울은 직분을 너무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사도라는 그 직분, 비록 그에게 현실적으로는 어려움밖에 주지 않지만 그러나 사도라는 그 직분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자신의 과거를 생각해보면 더 소중할 수밖에 없어요. 자신은 옛날에 박해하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을 전하는 직분을 주셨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다 직분이 있어요. 교회에서 집사의 직분, 저는 목사의 직분, 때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의 직분을 우리는 가지고 있지요. 우리는 이 직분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과연 이 직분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일까? 나는 목사로서 말씀을 전할 자격이 있나? 나는 장로, 권사, 집사로서 과연 이 직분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우리는 바울처럼 충성되이 섬겼는가? 우리는 바울처럼 충성되이 섬기지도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목사라는 타이틀, 장로, 집사, 권사라는 직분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우리는 참 그 직분을 감사하지 못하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는 직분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그리고 또 바울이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이 직분은 하나님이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죠. 분명 받은 그 직분은 하나님이 주셨는데 우리가 받은 직분도 하나님이 주셨을 건데 우리는 자꾸 생각하기를 이 직분을 사람이 준다, 교회가 준다, 목사가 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는 사람의 권위가 낮으니까 우리는 직분을 쉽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받는 이 직분은 목사인 제가 주는 직분도 아니고 성일교회가 주는 직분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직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 직분의 소중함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이 바울은요, 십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는 그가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고백해요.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까? 그 이유는 뭘까? 십육 절을 제가 읽습니다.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해요. 죄인 중에 괴수였던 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이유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그죠? 오래 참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거나 전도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래 참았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오해가 없기를 바라요. 오래 참았다는 얘기는 어느 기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참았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끝까지 참았다는 얘기예요. 참지 않은 기간이 한순간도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참고 참고 또 참고 안 되니 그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고 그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서 하나님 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참으시고 끝까지 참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오래 참으심, 끝까지 참으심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래 참으시는 이유가 뭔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오래 참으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든 이유는 뭘까? 방금 읽었던 십육 절에 보면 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기록해요. 하나님께서 오래 참아서 우리를 그의 자녀로 만든 것은 믿지 않는 자들, 그 사람들의 본이 되어서 그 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존재 이유가 여기에서 드러나는 거죠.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우리는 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가? 본이 되게 하기 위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아, 예수를 믿어야 되겠구나. 교회 가야 되겠구나 하는 그 모범을 우리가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으사 우리를 그의 자녀로 만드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모범이 되어야 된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행위만 보고서도, 행동만 보고서도, 말만 보고서도 그 사람들이 교회 나오고 싶은 마음, 예수 믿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자녀 삼으신 이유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면서 우리가 세상의 본이 되기를 바라고요. 혹 여러분들 가족과 같이 있다면, 가족 가운데서 믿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이 추석 명절에 내가 한 발짝 더 움직이고 한 발짝 더 손해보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아름다운 덕을 나타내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신 것은 모범을 보이기 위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모범이 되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계속해서 말씀 보시고요. 어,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